안녕하세요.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지금 안개가 자욱해서 보이시죠? 안개. 안개가 꽤 많이 꼈습니다. 이 산에 능이가 나는 산인데 저는 아직 능이 구경을 못했습니다. 제가 뭐 버섯을 뭐 관심을 가진 게 한 이 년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알아가는 과정인데 능이는 아직 못 봤어요. 능이가 난다니까 능이가 날 만한 곳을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찾아봐서 뭐 못 찾으면 그만이고 다른 잡버섯이라도 좀 따서 가야죠 뭐. 자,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보세요. 오, 꽤 크죠? 보세요. 큰갓버섯. 와, 꽤 크네요. 큰갓버섯. 맛있는 식용버섯이죠? 어, 부러졌네. 이거 보세요. 쫄깃한 식감에 맛있는 식용버섯, 큰갓버섯. 와. 자, 또 이동합니다. 여러분, 아, 여기 이게 뭔가요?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능이를 발견하긴 했는데 보면 여기 사람들이 좀 다니는 길 같은데 버섯분들이 큰 거는 따가고 작은 것만 남은 건지 아니면 이게 유균이 이제서 올라와서 발견을 못한 건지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말라, 말라, 마른 것 같기도 하고 상태가 좀 좋아 보이진 않아요. 보세요. 유균인데 좀 색깔이가 이것도 유균인데 아, 이거 이것도 뭐 성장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좀 두고 봐야 알겠는데요. 상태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. 잘못하면 뭐 사그라들 것 같아요. 며칠 후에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.
산행을 오늘은 그만 마치고 집으로 가기 위해서 하산 중입니다. 오늘 참 뜻하지 않게 운이 좋아서 생애 첫 능이도 구경하고, 능이가 어려서 뭐 좀 그렇습니다만 다음에 한번 며칠 후에 다시 와서 한번 보기로 하고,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